요거 한번 봐보세요.
어? 이거 진짜 원장님 맞아요?
네, 저 맞아요.
와, 대박. 이 정도 머리에서 원장님처럼 될 수 있다는 말이에요?
제가 어릴 때 사진 보면 그때도 좀 머리카락이 굉장히 가늘었거든요. 그래서 뭘 먹인 줄 아세요? 갈아서 스무디처럼 만드는 거를 매일같이 먹게끔 해주셨어요. 케어 받고 나오면 굉장히 시원한데 머리는 계속 가늘어지더라고요. 제가 그렇게 두피 열 내리겠다고 이십 대 쓴 돈만 진짜 수백만 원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돈 쓰지 말고 하루 딱 삼천 원만으로 탈모 진행을 완전히 멈출 수 있는 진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풍성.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원장님 제가 진짜 오늘 답답한 마음에 뭘 좀 사왔어요. 이게 두피 쿨링 스프레이라는 건데 요즘 제 주변에서 머리에 열 많아서 탈모가 오는 거라고 이거 뿌리면 머리 안 빠진다는데?
아, 피디님, 이런 게 진짜 돈 아까운 것 같아요.
아니, 두피 열을 내려야 탈모가 멈춘다는 거 사실 아닌가요?
사실이 아닌데 이거를 광고로 많이 이제 탈모인들을 자꾸 현혹시키다 보니까 이런 거에 돈 낭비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근데 사실 원장님은 지금 머리숱이 엄청 많으시잖아요. 이런 고민을 잘 모르시는 거 아니에요?
아, 피디님이 제 옛날 머리를 모르셔서 그런 것 같은데 요거 한번 봐보세요. 요거.
어? 이거 진짜 원장님 맞아요? 포토샵이나 그런 거 아니에요?
네, 저 맞아요.
와, 대박. 이 정도 머리에서 원장님처럼 될 수 있다는 말이에요?
그쵸. 사실 before가 저처럼 굉장히 심했던 사람도 어느 정도 이제 자신감을 갖고 다닐 만큼 굵기감은 확보할 수가 있어요.
와, 원장님 진짜 탈모 극복하신 거네요.
저도 의사 되기 전에 이십 대 때는 이런 것들 다 해봤던 것 같아요. 저런 쿨링 스프레이는 기본이고, 저 같은 경우는 미용실에서 아이스 두피 케어 막 이런 게 있거든요. 한 번에 막 십만 원, 이십만 원 하는 거. 그거 받으면 그 순간에 막 피가 막 얼얼해요. 시원하다 못해.
와, 비싼 거 받으셨네요.
근데 딱 거기까지만이에요. 케어 받고 나오면 굉장히 시원한데 머리는 계속 가늘어지더라고요. 제가 그렇게 두피 열 내리겠다고 이십 대 쓴 돈만 진짜 수백만 원이 되는 것 같아요.
와, 원장님도 그런 돈 낭비를 하셨어요?
그럼요, 저도 환자였으니까. 근데 의사가 되고 진짜 탈모를 공부해보니까 알겠더라고요. 아, 내가 완전히 잘못 짚은 거였구나. 오늘 제가 그 두피열의 실체랑 그런데 돈 쓰지 말고 하루 딱 삼천 원만으로 탈모 진행을 완전히 멈출 수 있는 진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하루 삼천 원이요? 와, 이거 진짜 끝까지 봐야겠네요. 아, 원장님, 그럼 두피열이라는 게 아예 없는 개념이에요? 분명 두피가 뜨끈뜨끈한데?
아니요, 두피열은 있는데 그게 탈모의 원인이 아니라는 거예요. 피디님, 집에 불이 났어요. 연기가 막 나요. 그럼 연기 없애려고 막 부채질 하는 게 먼저예요? 아니면 불부터 끄는 게 먼저예요?
당연히 불부터 꺼야죠.
두피열은 연기지 불이 아니에요. 근데 사람들이 자꾸 연기만 보고 그걸 끄겠다고 부채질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정작 꺼야 할 것은 염증입니다.
우리 남성 호르몬이 디에이치티라고 탈모 원인 물질로 변하면서 탈모가 시작되는데요. 이 디에이치티가 모낭 주변에서 티지에프 베타 원이라는 염증인자를 만들고 그 결과로 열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순서가 열이 나서 탈모가 시작되는 게 아니라 호르몬에서 염증이 생기고 이게 곧 열이 나면서 탈모가 시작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쿨링 스프레이는 염증은 잠깐 그대로 놔두고 잠깐 뜨거워진 피부 온도만 일, 이 도 정도 낮춰주는 거죠. 불은 활활 타오르고 있는데 연기만 잠깐 딴 데로 부채질을 하고 있으니 정말 의미 없는 행동입니다.
원장님, 그러고 보니까 진짜 요즘 젊은 탈모 환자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제가 찾아보니까 무슨 국내 탈모 인구가 천만 명인데 그중에 절반이 십 대에서 삼십 대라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통계로도 나오고 있죠. 예전엔 사십, 오십 대의 전유물이었는데 요즘엔 이십, 삼십 대 젊은 층 대다수가 고민하는 게 탈모입니다. 근데 젊은 층의 탈모 원인은 굉장히 복합적이에요. 물론 가장 큰 건 유전적 요인이지만 여기에 스트레스, 극심한 다이어트, 호르몬 불균형, 잦은 펌과 염색 이런 것들이 그 염증의 불씨가 되는 거예요.
그럼 이 불 붙었는지 어떻게 알아요? 나도 탈모인가 싶은 그 초기 증상 같은 거예요.
탈모는 초기 잡는 게 정말 중요한데 다들 놓치더라고요. 그래서 딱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머리를 감거나 빗거나 자고 일어날 때 빠지는 머리카락의 양이 백 개 이상이다. 둘째, 내 모발 오십 개 이상을 잡고 살짝 당겼을 때 다섯 개 이상이 빠진다. 셋째, 이유 없이 두피가 가렵거나 비듬이 육 개월 이상 지속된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머리카락이 빠지는 것보다 가늘어지는 게 느껴진다? 그럼 백 퍼센트 시작된 거예요. 근데 대부분은 이런 증상이 보이면 사람들은 딱 두 가지부터 해요. 샴푸 바꾸거나 비싼 영양제를 먹거나 아니면 아까 그 쿨링 스프레이처럼 두피열을 내리려고 하죠.
그럼 샴푸나 영양제가 소용이 없어요?
이것도 불을 끄는 거랑은 아무 상관이 없어요. 불을 끄려면 두피 자체를 봐야 되는데 머리카락이 그 열매라면 두피는 토양이에요. 토양이 좋아야 열매가 잘 자라겠죠? 탈모 환자들의 두피를 현미경으로 보잖아요. 그럼 다 똑같아요. 붉고 딱딱하게 굳어 있어요. 그리고 모공에 탄력이 없어서 모근을 꽉 못 잡아주죠. 그러니까 머리카락이 숭숭 빠지는 거예요. 반대로 건강한 두피는 희고 말랑말랑하거든요. 그래서 모공이 모발을 꽉 잡아줄 수가 있어요. 이 토양이 딱딱하게 굳고 뜨거워지는 게 문제인데 사람들은 이 열매에만 초점을 맞춰서 거기에 자꾸 물만 주려고 하는 게 문제인 거예요.
그럼 그 불 끄고 토양을 살리는 그 근본적인 방법이 뭐예요?
음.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말했는데 이건 밑 빠진 독 비유가 굉장히 정확해요. 우리 몸이 독이고 만약에 내가 탈모 유전자가 있으면 이 독에 구멍이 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머리카락은 이 독에 담긴 물이라고 생각하시면 굉장히 이 비유가 정확하거든요. 그러니까 어쨌든 이 독에 구멍이 났으니까 자꾸 물이 빠질 텐데 사람들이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해결책이 물을 자꾸 더 붓는 거예요. 그게 샴푸, 영양제, 그리고 또 아까 같은 쿨링 스프레이 이런 것들을 자꾸 해줘봐야 물만 자꾸 부니까 이 구멍으로 빠져나가는 양이 자꾸 자꾸 많아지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은 이 구멍을 막는 거예요. 그 구멍을 막는 행위가 바로 탈모약을 먹는 거예요. 현재로선 이게 불을 끄는 유일한 소화기입니다. 딱 일 번이죠. 그래서 이걸 안 하고 다른 거 하는 것들은 다 돈 낭비인 거예요. 그리고 불을 껐으면 이 굳어버린 땅을 다시 갈아엎고 물을 줘야겠죠. 그게 바로 미녹시딜, 바르는 탈모약이에요. 미녹시딜은 두피로 가는 혈류를 개선시켜 주거든요. 딱딱해진 두피에 영양소와 산소를 펌프질 해주는 거, 이게 이 번이거든요. 이 두 가지가 탈모의 진행을 완벽하게 멈춰줍니다. 근데 심지어 이 두 가지를 하는데 드는 비용이 하루 삼천 원이에요.
와, 한 달에 십만 원이 채 안 되네요.
그러니까요. 사실 쿨링 스프레이 살 돈 아껴가지고 이거 하는 게 백 배, 천 배 남는 장사예요.
아니 원장님, 잠깐만요.
네.
지금 탈모약이 일 번이라고 너무 쉽게 말씀하시는데 제가 그거 무서워서 안 먹거든요.
네.
아, 그 인터넷 검색만 해봐도 뭐 성기능 감퇴, 우울증, 간수치 상승? 아니 머리카락 좀 지키려다가 남성성 이러면 그게 무슨 소용이에요.
피디님, 이게 우리 두피열이라는 함정 다음에 탈모인들이 가장 흔하게 빠지는 두 번째 함정이에요. 부작용이라는 함정.
함정이라고요? 아니 실제로 제 친구도 약 먹고 좀 그런 느낌이 든다고 하던데요.
부작용이 영 퍼센트라는 게 아니에요. 분명히 존재합니다. 교과서적으로도 약 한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 내외의 환자들에서 이 성기능 장애가 보고된다라고 알려져 있어요. 근데 우리가 주목해야 될 건 그 일, 이 퍼센트가 아니라 나머지인 구십팔 퍼센트예요. 그리고 더 무서운 건 약 때문이 아니라 노시보 효과 때문이에요.
노, 노, 노시보요? 플라시보는 들어봤는데.
플라시보는 좋아질 거라는 그 믿음 때문에 진짜 좋아지는 거고요. 노시보는 정반대예요. 나빠질 거야, 부작용이 생길 거야, 이런 불안감을 갖고 있으면 없던 증상도 생기는 거죠. 제가 피디님한테 비타민을 주면서 이거 드시면 일 퍼센트의 확률로 머리가 좀 아플 수 있어요, 이렇게 말씀드리면요, 피디님은 약 먹고 나서 아, 오늘은 머리가 띵한데 이거 약 때문인가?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똑같아요. 인터넷에서 온갖 누선 후기들 다 읽고 이제 약을 시작하니까 안 그래도 스트레스 받는데 오늘 좀 피곤하면 아, 간 수치가 올랐나? 기분이 좀 다운되면 우울증인가? 부부관계가 한 번 삐끗하면 아, 성기능이 떨어지는가 보다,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실제로 네이버 약전에 보시면 이걸 연구한 게 있어요. 탈모약을 준 그룹과 비타민을 탈모약이라고 속여서 준 그룹, 이 두 그룹 간의 성기능 장애를 비교해 봤는데 비타민을 준 그룹에서도 성기능 장애가 나타났어요. 이게 바로 노시보 효과예요.
와, 듣고 보니 그럴 수 있겠네요.
저도 그랬어요. 저도 스물네 살에 약을 처음 처방받고 그놈의 부작용 괴담 때문에 약을 먹는 걸 망설였어요. 그냥 방치해뒀죠. 그 육 개월 동안 제 정수리가 얼마나 휑해졌는지 아세요? 모발은 가늘어질수록 약물 반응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한번 얇아진 모발을 다시 회복시키는 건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저는 그 육 개월의 골든타임을 이 공포심 때문에 놓쳐버린 거예요. 그게 너무 아쉬워요. 자, 논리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탈모약을 먹으면 구십팔 퍼센트의 확률로 탈모의 진행이 멈춰요. 근데 설령 내가 운이 없게 일, 이 퍼센트의 부작용이 발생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약을 끊으면 되나요?
맞아요.
그냥 약을 중단하면 돼요. 그럼 그 부작용은 다시 원래대로 돌아옵니다. 일시적이고 가역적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구십팔 퍼센트의 확실한 효과와 일, 이 퍼센트의 일시적이지만 회복 가능한 부작용을 저울질하고 있는 거예요. 피디님이라면 뭘 선택하시겠어요? 이 불을 끄는 유일한 소화기가 불량품일까봐 집이 다 타들어가는데 쓰지도 않고 그냥 방치하는 게, 이게 바로 시간 낭비, 돈 낭비, 모낭 낭비예요.
와, 원장님 진짜 그 노시보 얘기는 머리가 띵하네요. 그럼 삼천 원짜리 핵심 루틴 말고 토양을 더 건강하게 하려고 원장님이 실제로 하시는 게 또 있어요?
약이랑 미녹시딜이 팔십 퍼센트라면 나머지 이십 퍼센트를 채우는 습관들이 있어요. 첫째, 샴푸법을 바꿔야 돼요. 다들 샴푸를 머리카락을 빠는 데 쓰는데 샴푸는 사실 두피를 씻어주는 역할이 가장 중요해요. 이게 의학적으로 보면 얼굴 모공은 이만 개인데 두피에 있는 모공은 팔만 개예요. 무려 네 배나 많죠. 그러니 각질 노폐물이 얼마나 많겠어요. 이게 쌓여서 모근을 막잖아요. 그럼 약을 도포해도 흡수가 안 돼요. 그럼 어떻게 샴푸를 해야 되냐? 이 손에 샴푸를 펌프질하고 충분히 비벼서 거품을 내세요. 그 거품으로 머리카락을 빠는 게 아니라 이 두피를 마사지하는 겁니다. 여기 보면 손톱 말고 이 지문으로요. 머리카락은 그 거품을 헹굴 때 자연스럽게 씻깁니다. 둘째는 모상건막을 풀어줘야 돼요.
음, 뭐라고요? 모상건막?
말이 조금 어렵죠? 쉽게 말해 두개골을 모자처럼 덮고 있는 막이에요. 우리가 스트레스 받으면 아, 뚜껑 열리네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그 뚜껑이 모상건막이에요. 탈모 환자 백 명 중 구십 명은 이 뚜껑이 아주 딱딱하게 굳어 있어요. 스트레스나 긴장 때문에 딱 달라붙어 있게 되죠. 이러면 혈류가 아예 못 가요. 이때 해결책은 아주 간단합니다. 두피 마사지를 문질문질 잘 해주는 거예요. 실제로 저희 병원에서 하는 메디칼 헤드스파, 이것도 어, 전문가가 한 시간 이십 분 동안 이 모상건막을 이렇게도 풀어줬다 저렇게도 풀어줬다 계속 이제 긴장감을 풀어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실제로 이 두피 마사지가 탈모를 예방하거나 개선한다는 연구 논문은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셋째는 잘 먹어야 돼요. 토양에 거름을 줘야겠죠.
아, 이거 좀 아는 거예요. 비오틴 뭐 이런 거 아닌가요?
비오틴도 좋지만 토양 자체를 바꾸려면 이걸 드셔야 돼요. 딱 세 가지만 추천드릴게요. 콩, 호박씨, 달걀입니다. 콩의 이소플라본은 호르몬 균형을 잡아 탈모 완화에 도움을 주고요. 호박씨의 아연은 탈모의 원인인 안드로겐 호르몬의 조절을 돕는다는 대학병원 연구 결과도 있죠. 마지막에 달걀 노른자의 그 레시틴은 모발의 윤기를 더하고 영양분 합성을 도와 튼튼하게 자라도록 합니다. 제가 어릴 때 사진 보면 그때도 좀 머리카락이 굉장히 가늘었거든요. 그리고 또 저희는, 저희 집안은 다 탈모 유전력이 진짜 빵빵한 분들밖에 없는데, 그래서 그런지 저희 어머니가 저만 좀 지켜주고 싶었나 봐요. 그래서 뭘 먹인 줄 아세요?
그게 뭔데요?
삶은 달걀과 이제 콩과 호박씨를 갈아서 스무디처럼 만드는 거를 매일같이 먹게끔 해주셨어요.
와, 원장님 진짜 두피열에 대한 개념이 완전 박살났어요. 어떻게 그렇게 정리를 잘하세요? 비유가 그냥 쏙쏙 박혀요.
<laughs> 그런가요?
제가 듣기로 원장님 이력이 굉장히 독특하시다고.
네.
아, 원래 의사 아니셨다면서요?
네, 원래 제가 과학고를 졸업하고 카이스트에서 화학을 전공했어요.
카이스트요? 공대생?
네, 공대를 졸업하고 연세대에서 의학을 공부하고 서울대병원에서 수련을 받았어요.
과학고, 카이스트, 연대, 서울대. 와, 이게 도대체 어떻게 그렇게 사신 거예요?
그냥 좀 집요한 구석이 좀 있었어요.
와, 되게 집요한 분이셨네요, 진짜.
제가 공대생 때도 그랬는데 어떤 문제가 있으면 그 현상만 보는 게 아니라 근본 원인을 파고들어야 좀 직성이 풀렸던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아까 그 두피열도.
제가 탈모로 고생할 때 그 공대생 마인드가 발동한 거예요. 아, 왜 뜨겁지? 염증이 있네? 그럼 그 염증은 왜 생긴 거지? 아, 호르몬 디에이치티 때문이구나. 아, 그러면 열을 식힐 게 아니라 호르몬을 잡아야지. 어, 이렇게 된 거예요.
와, 현상이 아니라 근본 원인을 판다. 그게 바로 공대생 마인드군요. 환자 입장에서 되게 든든할 것 같아요.
탈모 치료는 마법이 아니에요. 굉장히 과학적이고 공학적인 시스템이죠. 구멍을 막고 펌프를 돌려서 토양을 막 갈아엎는 그런 시스템이에요. 저는 환자분들한테 이 시스템을 설명해드리고 이걸 구축하고 만들어드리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제 의사 인생에서 잊을 수 없는 한 분의 환자분이 계세요. 삼십 대 초반의 남자분이셨는데 결혼을 앞두고 계셨어요. 근데 예비 장인어른, 그러니까 그 여자친구의 아버님이 결혼을 반대하셨대요. 그 이유가 저렇게 머리가 빠질 정도면 자기 관리가 안 되는 사람이거나 건강이 안 좋은 거다. 분명히 내 딸 고생시킬 것 같으니 아, 이 결혼은 안 된다. 이 말씀을 환자분이 저한테 해주시는데 아, 그때 환자분 눈빛이 아, 그냥 텅 비어 있었어요. 그러면서 저한테 아, 원장님 저 결혼은 못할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근데 그분은 탈모약도 안 드시고 계셨어요. 이런저런 민간요법만 전전하시다가 치료의 골든타임도 다 놓쳐버린 거죠. 그리고 또 몸 상태를 보니까 그냥 완전 종합병원이에요. 고혈압도 있고 갑상선 기능도 조절이 안 되고 심지어는 그냥 완전 꼴초였어요.
아, 원장님 금연, 원장님 진짜 담배 다 뺐고 금연 안 하면 아무것도 안 해주시잖아요. 심지어 저 채용할 때 금연 안 하면 안 뽑아주신다고 해가지고 얼마나 힘들었는지.
제가 이분한테도 똑같이 말씀드렸어요. 금연 서약서까지 받았는데 다음 진료 때 보니까 또 담배 냄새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냥 가시라고 했어요. 그만하자고 했는데 며칠 뒤에 또 다시 찾아오신 거예요. 진료실 앞에서 아 진짜 제 가운을 잡고 안 놔주셔가지고 계속 그렇게 버티시니까 어쩔 수 없이 다시 기회를 드렸죠. 그제야 다 끊으시더라고요. 그리고는 제 집요함으로 그분 습관을 전부 다 뜯어 고쳤어요. 진짜 사람 하나 그냥 바꿨다고 보시면 될 정도로. 제가 항상 하는 말인데 이 머리카락이요, 건강이 나빠지면 가장 먼저 나빠지지만 건강이 다 회복되고 좋아져야 그제서야 좋아지는 게 이 머리카락이에요. 다른 질환, 안 좋은 습관들 내버려두고 머리카락만 좋아지게 한다? 그건 진짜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그렇게 저랑 일 년 넘게 고혈압, 갑상선, 금연, 체중 조절 모든 습관을 다 뜯어 고쳤어요.
그래서 그분 어떻게 됐어요?
일 년 뒤에 청첩장이랑 웨딩 사진을 들고 찾아오셨어요.
와, 결혼하셨구나.
근데 그분이 저한테 사진을 보여주시면서 이제 막 우시더라고요. 저도 그때 참 어, 그분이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원장님이 고쳐주신 게 단순 머리카락이 아니라 어, 자기 인생이라고. 이 남자 둘이서 정말 부둥켜 안고 그냥 울었던 기억이 있어요. 저도 탈모를 겪어봐서 알지만 이 머리가 없잖아요. 그럼 자꾸 위축돼요. 숨게 되고. 솔직히 제가 그냥 머리카락 좋게 만드는 이제 미용 의사라고도 할 수 있는데, 근데 저는 이 탈모 치료를 하면서 좀 느낀 게 내가 한 사람의 인생을 바꿀 수도 있고 또 이렇게 가정을 꾸리게 만들 수도 있다고 하니까 와, 이 일이 엄청 가치 있는 일이구나 싶더라고요. 단순히 머리카락만 좋아진 건데 이 사람이 자신감이 넘치고 긍정적으로 변하면서 사회에 기여할 수 있게 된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환자분들을 이 진료하는 이 마음가짐이 좀 달라졌던 것 같아요. 정말 더 진심으로 보게 되고, 그래서 출근할 때마다 다짐을 해요. 아, 내가 이 사람의 인생을 책임진다. 어, 이 마음으로 진료를 하고 있습니다.
와, 진짜 감동인데요?
사실 제가 이제 탈모를 겪었던 이야기, 그리고 어떻게 극복했는지 약간 이런 것들을 이야기해 드렸는데, 저조차도 탈모가 심할 때는 잘 모르니까 그냥 광고에 속아서 약간 이것저것 막 하면서 돈 낭비를 많이 했었거든요. 요즘엔 에스엔에스가 굉장히 활발하잖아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아, 뭔가 컨텐츠가 광고인데 광고가 아닌 것처럼 막 이렇게 나오니까 의사인 저조차도 오, 혹 할 때가 많이 있더라고요. 근데 일반인들은 얼마나 여기에 많이 속고 굉장히 답답하겠어요. 그래서 제가 이 채널을 통해서 탈모에 좋은, 진짜 도움이 되는 그런 정보들만 엄선해서 드릴 테니까 같이 해보면서 머리가 좋아지는 그런 긍정적인 경험들을 쌓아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와, 오늘 진짜 두피열이라는 신기루에 속아서 돈 낭비, 시간 낭비했던 분들, 그분들 진짜 많이 구제해 주시겠는데요?
아, 무조건이죠. 그러려고 제가 지금 이 영상을 찍고 있는 거니까 앞으로도 잘만 따라와 주세요. 오늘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직도 주변에 이 두피열 때문에 탈모가 진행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 때문에 쿨링 스프레이 이것저것 어, 사시는 그런 주변 지인이 있다면 오늘 영상을 공유해 주시고요. 그리고 탈모에 고민이 있다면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잘 부탁드리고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풍성풍성.